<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설마. 그래서 설마가 사람 잡는다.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조심하고 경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야 라는 유혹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선악과를 먹으면 주님께서 죽는다고 말씀하셨지만은 하와는 그럴까? 그러잖아요. 그럴까? 과연 하나님께서 그러실까? 정말 선악과 먹으면 죽을까? 그것처럼 설마 우리가 조금 미워한다고 지옥 갈까? 설마 조금 미워해서 분노한다고 지옥 가겠어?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이 있다고 하나님이 지옥 던지시겠어? 설마 미워하는 것이 살인이겠어? 이런 설마 그러겠어? 바로 그것, 가정법, 있죠? 이런 유혹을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설마가 정말 사람을 잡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육체의 정욕에서 분냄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정욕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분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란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설마 마음으로 음란한 생각을 했다고 지옥 가겠어? 가 아닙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것도 마음으로 이미 간음하였기 때문에 지옥으로 던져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지 않으면 음란 역시 지옥 가는 죄다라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설마라고 했습니다. 설마라고 했어요. 가만 성경을 보면은 재밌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셔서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10계명 몇 계명입니까? 6계명 아닙니까? 살인하지 말라가 딱 성경입니다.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여기에 해석을 붙였어요. 해석을 붙였어요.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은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렇게 해석을 같이 함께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해석이에요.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건 해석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예전에도 드렸는데요. 살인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율법이 있으니까, 율법이 어려우니까 해석서를 이렇게 냅니다. 이게 미슈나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어려우니까 이거를 해석한 거예요. 이걸 해석하고 이야기로 풀어낸 것이 탈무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탈무드를 읽고 그냥 이야기 해석서인데, 그런 해석서를 읽고 나는 성경을 읽었다, 나는 율법을 지켰다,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마치 살인하지 말라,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그런 말씀이 그런 이제 해석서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해석서는 옳게 된 해석서가 아니에요.
살인하지 말라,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법정에서 판결되는 그런 판결이에요. 판결. 법정 판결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해석이죠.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이제 해석을 했는데 이 간음하지 말라에 대해서는 그런 해석서가 없어요. 그런 해석서조차 없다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보면은 성경을 해석하는 게 정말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자기 유익, 그냥 자기 이기심, 그러니까 자기의 그런 그 유리한 적용, 뭐 이런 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율법은 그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히 간음하는 것 분명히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바른 해석이고 이게 바른 그 율법이다, 완전하신 율법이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또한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하나님 앞에서 이 코람데오로 이 요셉은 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내 마음, 내 생각이 어떤지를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라는 바로 그런 믿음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길 수 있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없는 것을 그런 것이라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볼 때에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하는지 우리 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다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살펴보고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죄와 싸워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코람데오, 하나님 면전 앞에 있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요셉은 코람데오만으로 유혹에 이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만 이긴 것이 아니라 요셉은요, 성령으로 이겼습니다. 요셉은 성령에 감동된 자였어요. 성령에 감동되었다라는 것은요, 그냥 어느 날 성령에 감동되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요셉은 늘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성령으로 감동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즉 요셉이 이 죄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믿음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어떻게 이깁니까? 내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있던가요? 여러분, 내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야 우리는 죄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참 솔직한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육체가 피곤하면 리모컨을 잘 다루지 못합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 육체가 피곤하면 저는요, 리모컨을 잘 다루지 못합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볼 것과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내 육체가 피곤하니까 내가 볼 것과 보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게 분별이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참 솔직하지 않습니까? 참 솔직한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씀해 보니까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라고 그랬어요. 보는 자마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보는 것을 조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죄가 작동되기 전에 먼저 있는 것이 바로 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는 것을 조심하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죄가 먼저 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먼저 귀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죄가 내 안에서 갑자기 유혹되는 것이 아니에요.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통로는요, 눈이에요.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통로는 귀예요. 그래서 여러분, 남자의 약한 것이 뭐냐면, 우리 정말 예수님은요, 정말 그 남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남자는요, 먼저 눈으로 범죄합니다. 그러면 여자는 먼저 무엇으로 죄가 들어옵니까? 저는 귀라고 생각해요. 달콤한 말. 달콤한 말. 그 달콤한 상상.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먼저 그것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죄는 갑자기 유혹되는 것이 아니라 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상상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자들이 막 그러죠. 뭐 요즘에 이런 말들이 많아요. 시선으로 먼저 그 사람을 이렇게 막 이렇게 강간하지 말라. 그러니까 시선 강간이라는 말을 잘 사용해요. 그러니까 남자들을 향해서 쳐다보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자를 남자를 막 이렇게 혐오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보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뭐 남자만 그렇고 여자는 안 그러겠습니까? 여자는 송중기 드라마에서 송중기에 나오는 그 배역을 보면은 어떤 상상을 합니까? 우리 드라마 안 보셔야죠. 송중기 나오는 거 안 보셔야죠. 우리 젊은 애들은 막 송중기 나오면 막 환장을 하더라고요. 우리 사모님도 그 송중기 나오는 드라마 막 되게 좋아해요. 뭐 빈센조, 사랑의 불시착, 그러면서 송중기 너무 멋있다 그러면서 막 TV 막 한번 틀다가 송중기 어떻게 나오면은 막 송중기 막 그러면서 그래요. 그거 뭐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으로 먼저, 상상으로 먼저 시작되잖아요. 여자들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상상과 듣는 것. 남자들은 보는 것. 예수님이 정확하신 거예요. 그래서 간음죄를 지을 때 먼저 작동되는 것이 눈이다라는 거예요. 눈이다. 그래서 눈을 조심하다 하라라는 것입니다. 하와가 마귀에게 유혹되니까 하와가 먼저 한 것이 뭐예요? 봤죠. 선악과를 본즉, 선악과를 본즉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고 지혜로울 것 같고, 그러니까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보면 거기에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가 누굽니까? 삼손 아닙니까? 삼손 있죠. 여러분 그 삼손을 보면요, 우리가 이것이 정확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삼손이 여자에게 넘어지잖아요. 그런데 그 넘어질 때 항상 먼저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보았다라는 단어예요. 보았다 단어. 그러니까 그 여자를 보고 14장에 보면은 그 여자를 보고 블레셋으로 쭉 얘기가 나와요. 또 들릴라를 보면서 그 한 기생을 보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범죄하기 전에 무엇이 먼저 왔다라는 거예요? 눈이 보는 것이 먼저 왔다라는 거예요. 보는 것. 그래서 삼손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사사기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렇죠? 사사 똑같아요. 삼손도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살았더라.
여러분, 우리가 삼손처럼 살면 되겠습니까? 사사기처럼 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속은 대로, 내 속에는 옳은 대로 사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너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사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반대로 눈을 지킨 사람이 성경에 나옵니다. 삼손과 반대되는 사람이죠. 눈을 지킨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욥입니다. 욥기 31장 1절 2절에 보면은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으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욥은요, 자신의 눈과 약속합니다. 약속하는 거예요. 눈으로 처녀를 주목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사에 보면은 오리겐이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오리겐이라는 신학자, 어째 좀 들어보셨나요? 3세기 사람인데요. 그런 그 시기의 사람들 중에서 오리겐의 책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리겐이 인기가 많았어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어요. 인기가 많으니까 이제 자매들이 오리겐에게 많이 몰려갔어요. 그래서 그 오리겐이 쓴 책을 다 필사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필사를 하니까 지금 남아있는 책도 오리겐 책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렇게 유명했던 사람이 이제 오리겐인데, 오리겐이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예수님을 정말 너무나 잘 믿고 싶었어요. 너무나 잘 믿고 싶었어요. 그런데 잘 믿고 싶은데 자기에게 유혹이 있는 거예요. 어떤 유혹이냐? 바로 보는 유혹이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약한 거예요. 남자의 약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결단한 게 뭐냐면 거세예요. 거세였어요. 그래서 고자가 된 거예요. 잘라버렸어요. 근데 오리겐이 아까 말씀드린 인기가 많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새 그 오리겐을 보고 나도 저렇게 예수님 믿어야지. 정말 예수님 잘 믿어야지. 오리겐이 거세했으니까 잘랐으니까 나도 잘라야지. 그런 사람이 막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이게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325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이 얘기가 나왔어요. 자르지 말라. 니케아 공의회가 뭔지 아시죠? 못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중요한 회의입니다. 이 회의에서 뭔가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교회의 그런 이제 행정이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진리가, 그 당시에는 진리가 결정됐어요. 삼위일체, 뭐 이교리가 맞나 틀리나, 그래서 수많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 이제 뭐 교부들이 모여가지고, 막 굉장히 권위 있는 회의예요. 거기서 이 얘기가 나옵니다. 자르지 말라.
거세하지 말라. 그래, 이게 문제가 있었지만 그 마음이 좀 이해가 되십니까? 정말 예수님 잘 믿어보려고 그랬는데 눈이 문제인 거예요. 자꾸 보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정말 예수님 잘 믿겠다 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정말 교회사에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좀 잘못된 것이지만 그 마음은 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제 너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빼어내버리라는 거예요. 빼어내고 지옥 가는 것보다 이제 하나 없어지고 천국 가는 것이 유익하다. 너 손이 너를 실족하게 했냐? 그거 그냥 떼어버리라는 거예요. 하나 없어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천국 가는 것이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에게 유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이거 진짜 눈 빼라는 얘기일까요? 진짜 눈 빼라는 얘기일까요? 진짜 팔이 실족하게 하면 팔을 자르고 발이 실족하게 하거나 발을 자르라 막 이런 얘기일까요? 헷갈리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게 뭔 말일까? 처음에 서두에 설마 그랬는데 설마 이게 진짜 설마 그 얘기일까? 이게 진짜 손 자르라, 진짜 눈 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죄를 끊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지체를 잘라버리는 것처럼 힘든 일이지만 단호히 끊어버리라 라는 얘기예요. 단호히 끊어버리라. 그래서 눈이나 손이 없는 것처럼 그것으로 죄 짓지 말고 죄를 이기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시죠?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몸을 칼로 죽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이기라라는 얘기예요. 성령을 따라 살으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부인과 순종으로 계속 이 일을 해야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지옥 가지 않고 천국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이 없어요. 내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 문 앞에 있다. 너는 그 죄를 다스려라. 그런데 못 다스리는 거예요. 사람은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가 죄를 사셨고 그 피로 죄를 이기신 거예요. 우리는 그 힘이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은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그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칼로 우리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고 죄와 싸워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도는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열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요, 열심으로 말씀 읽고, 열심으로 회개 생활하고, 열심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열심으로 예배하고, 열심으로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요, 성령으로 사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주의 백성이 사는 삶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기도하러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귀하게 보실 것입니다. 정말 귀하게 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분명히 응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정말 이 새벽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이 추운 날 정말 새벽에 나와서 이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자 하는 이 마음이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하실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분명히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에 보면 새벽에 우리를 도와주신다 그랬어요. 아니, 저녁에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이런 얘기 없어요. 새벽에, 분명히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시겠다고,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또 성령 충만하게 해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성령으로 사는 거룩한 백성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칼로 우리의 몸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의 몸의 행실을 죽이고 성령 충만한 거룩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